안녕하세요. 서메리입니다. 여러분은 연말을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늘 그렇듯이 시간만 나면 책을 사고 또 읽으면서 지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구입한 책들을 쭉 훑어보니까 그 목록이 제가 봐도 좀 재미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참고로 오늘 보여드릴 책들은 전부 요 며칠 사이에 구입한 거고 따라서 아직 읽지 않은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추천이라기보다는 내돈내산 쇼핑 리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살펴볼까요? 첫 번째 도서는 너는 내일부터 치킨집 사장이다 라는 책입니다. 여기 표지에 보시면 대기업 청년들이 재미로 시작했다가 죽자고 고민한 치킨집 아이디어 라고 쓰여 있는데요. 저자만 무려 6명으로 되어 있는데 아마도 이분들이 이 카피에 나온 대기업 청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책은 사실 다른 책을 사러 갔다가 제목이랑 카피에 혹해서 완전히 충동 구매한 거예요. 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은퇴하고 치킨집 차릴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게 마냥 웃으면서 할 수 있는 농담만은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전 세계 맥도날드를 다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치킨집이 있다는데 그렇다는 건 저를 비롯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누구라도 평생에 한 번 이상 치킨집을 운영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장난이 아닌 현실의 치킨집 창업은 과연 어떤 느낌일지, 또 치킨 격전지인 이 한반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신박한 아이디어가 정말 있을지 너무 궁금해서 구입을 했는데 직접 읽어보고 재미가 있으면 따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책은 정확히 말하면 책들인데요. 영어판 도서들입니다. 사실 앞에 보여드린 책은 이 영어책을 구입하러 갔다가 얼떨결에 산 거예요. 이날의 서점 방문 목적은 정보라 작가의 저주토끼 영문판이죠. 이 Cursed Bunny 책을 사러 가는 거였는데요. 이거 하나 사러 갔다가 생각지도 못하게 무슨 치킨집 책을 사고 또 옆에 있던 다른 영어판 책들까지 집으면서 아주 과소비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무튼 이 Cursed Bunny는 이미 한글 원서를 읽은 상태에서 영문판이 궁금해서 또 구입한 거거든요. 사실 저는 원래 우리말로 읽은 한국 소설을 굳이 영어판으로 다 찾아보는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최근에 어떤 영국인 친구가 채식주의자의 영문판을 읽었다면서 저한테 한글판이랑 번역 비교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 부탁을 계기로 채식주의자 영문판을 봤는데 이게 번역도 그렇고 흥미로운 포인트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다른 책은 어떤가 또 살펴보려고 이 Cursed Bunny를 구입했고 그 옆에 이 아몬드 영문판이 있길래 오, 이거 뭐야? 재밌겠는데? 하면서 집었고 그 옆에 또 구운몽 영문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결국 다 집었습니다. 읽어봐야 알겠지만 이 한국 소설의 영어판들은 한번 쭉 보고 나서 영어 공부나 혹은 번역의 측면에서 따로 다뤄볼 생각이에요. 잘하면 아주 재밌는 콘텐츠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책은 다정한 것이 살아남는다 라는 교양과학서인데요. 제가 요즘 선자생존이라는 개념에 관심이 좀 많거든요. 번역을 하면서 이 개념을 처음 접했는데 쉽게 말해서 강하고 이기적인 개체가 아니라 선하고 이타적인 개체가 생존과 성공에 더 유리하다라는 주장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한 행동을 베풀었을 때 그게 나의 손해로 그냥 끝나지 않고 더 큰 보상으로 돌아올 확률이 생각보다 높대요. 왜 우리가 가끔씩 그런 상상하잖아요. 길을 가다가 어떤 할머니를 도와드렸는데 알고 보니까 그 할머니가 막 재벌이야. 그래서 나한테 100억 원을 물려준다는 거야. 이런 생각을 저만 해본 거는 아니겠죠. 물론 재벌이니 100억이니 이런 스케일은 좀 오버지만 가령 내가 자리를 양보했던 사람이 알고 보니까 내 면접관이었다든지 반대로 내가 새치기를 했던 사람이 이직한 회사의 상사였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연히 필연으로 연결되는 케이스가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결과들이 쌓이면서 무의식적으로 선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성공할 가능성도 커진다고 합니다. 만약 이런 주장이 사실이라면 착하게 살면 손해다라는 개념이 완전히 틀리게 되는 거예요. 이 책이 정확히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일단 제목과 이 카피를 보면 그런 것 같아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런 책이랑 리처드 도킨스의 이기적 유전자 같은 책을 비교해서 소개해드려도 재밌을 것 같죠? 다음 책은 소설입니다. 프로젝트 헤일메리라는 책이고요. 마션을 쓴 앤디 위어가 발간한 후속작입니다. 제가 마션을 너무 좋아해서 작가 이름만 믿고 무조건 샀어요. 사실 최신간은 아니고 작년에 나온 책인데 제가 생업에 쫓기느라 <laughs> 또 읽을 책도 너무 많아서 이제야 샀습니다. 지금 앞에 몇 페이지 정도 읽은 상태인데 벌써 흥미로워서 아주 기대가 크고요. 저는 진짜 재밌는 책은 막 페이지가 줄어드는 게 아까워서 읽는 내내 초조해하는 편이거든요. 얼마나 남았는지 계속 확인하면서 읽는데 이 책은 재미도 있고 분량도 아주 넉넉해서 현재까지는 18,500원이라는 책값이 하나도 아깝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것도 다 읽고 예상대로 끝까지 괜찮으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음 책은 역시 책들인데요. 일러스트와 디자인 관련 실용 서적들입니다. 배색이랑 그림 기법 같은 것들을 알려주는 책인데 제가 일러스트 작업을 할 때 실제로 도움을 좀 받으려고 샀어요. 제가 해보니까 그림이라는 게 하면 할수록 더 욕심이 나는 분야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책은 막 태그도 붙어있는 게 벌써 꽤 많이 읽은 느낌이죠. 나름 막 밑줄도 긋고 필기도 해가면서 무슨 수능 공부하듯이 보고 있는데 그 결과가 이론적인 지식에만 그치지 않고 제가 만드는 콘텐츠에도 잘 녹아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책이자 이번 영상의 마지막 도서는 무려 해부학 책입니다. 의학서는 아니고요. 요가와 관련된 해부학과 생리학 지식을 간단하게 알려주는 책이에요. 제 SNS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몇 달째 요가를 하고 있잖아요. 요가라는 건 기본적으로 몸으로 하는 수련이지만 그래도 뭔가 배경 지식이 있으면 수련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사서 한번 훑어봤는데 이런 근육이나 신경에 대한 설명부터 특정한 요가 자세를 취할 때 생기는 여러 가지 몸의 변화들이 꽤 구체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되게 흥미롭더라고요. 이런 책도 역시 그냥 읽는 데서 끝내면 아무 소용이 없고 여기서 배운 내용을 실제 수련에 적용하려고 노력해야 의미가 있잖아요. 솔직히 요가도 운동인지라 꾸준히 한다는 게 절대 마음처럼 쉽지가 않은데 비싼 책값도 썼고 또 이론도 배웠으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수련에 임하는 어떤 동기가 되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제 도서 쇼핑리스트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 총 10권의 책을 소개해드렸는데 정말 제가 봐도 신기하리만치 일관성이 없더라고요. 무슨 소설부터 실용서, 자기계발서, 교양과학서에 온갖 장르가 다 있고 심지어 언어까지 넘나드는 정말 대중 없는 목록이었는데요. 왜 어떤 책장을 보면 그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이 이 책을 보면서 저를 어떻게 판단하실지 조금 긴장이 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목록을 같이 공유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렸어요. 소개하는 저는 너무 재밌었는데 그 재미가 보시는 여러분께도 잘 전달이 되었길 바랍니다. 영상 중간에도 잠깐씩 말씀드렸지만 이 내돈내산 책들은 제가 한 권씩 잘 읽어보고 추천할 만한 게 있으면 따로 콘텐츠를 만들어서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